예.
<laughs>
정청래 우리 대표님, 제가 십오 년 전에 장모님 빙모상에 제가 간 적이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 정청래 의원님을 보고 간 것이 아니라 그분이 십만, 십남매 중에 정청래 의원도 막둥이거든요.
아, 십남매 막둥이?
예. 그 사모님도 십남매 중에서 막내예요.
예.
그런데 거기에 이렇다면 제일 큰 맛, 이렇다면 그 형님이 동서가 영암의 서부연 교장 선생님이라고 저하고 아주 친해요.
예.
그분의 장모님 상에 간다는 한 것이 결국은 정청래 대표님의 장모님도 되니까 거기서 소개를 하더라고요, 저를.
아, 예.
그래갖고 작년 오일칠, 오일팔 때 전야제 때 제가 그 이야기를 하고 아른치를 했습니다.
어.
아,
그리고 이 대표 과정에 또 갔습니다.
예.
네.
저 김대중 커면서. 그런데 내 전화를 하면 안 받아버려요. 내가 뭐
아.
<laughs>
사적인 이익을 위해서
예.
네.
그 뭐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이 보훈 정책에 대해서 좀 이렇게 들어주십사 하는데 너무 섭섭해요.
예.
그래서 어제 의원실에 들려갖고 수석 보좌관한테 따졌습니다.
근데, 예.
그랬더니 전달하겠다 하니까 이 방송이 끝나면 우리 정청래 대표님이 보훈 정책 생각하시고 또 그 더불어민주당이나 보훈 특별위를 특별히 만드신다 하니까 관심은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뭐, 하도, 하도, 이, 예. 예. 예.
관심이 있으면 저부터 만나야 하는데 왜 나를 안 만나주냐고요.
근데 지금 그거는 이제 물론 우리 회장님 말씀도 옳은데 정청래 대표는 아직 이런 거 신경 쓰면 안 돼요. 전화 받으면 안 돼. 내가 전화해도 받으면 안 돼. 뭘 해야 되냐?
아,
내란 소탕하고 국민의힘 해체하고 어, 그리고 검찰 해체 이걸 마치고 그걸 마치고 나서 다른 일을 시작해야지. 이런
아, 그거 하시면서 밥은 안 먹습니까?
아니죠. 이거 보호는 보호는 내년으로 넘어가야 될 정책이라니까요.
아, 요거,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정청래 대표가 음. 만약에 음. 검찰 해체를 제대로 구월 달까지 못하고 국민의힘 위헌 정당 신청해서 해산시키고 예, 어, 이런 어떤 내란 청산을 완벽하게 하는 게 이재명 대통령의 행보를 넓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대표님,
그래서 예,
맞아요. 어, 네.
대표님 지금 말씀 옳은데 그것도
예,
네.
아주 적극적으로 하되 저도 그건 찬성이에요.
예.
맞,
아니, 조금 기다리세요.
아니, 그러고
구월 달에 검찰 해체부터 시키고.
아,
정청래 대표님 혼자 일한 건 아니잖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김병주 의원도 있고 전현희 의원도 있고 정무위 의원도 있으니까
네.
예.
한마디만 지시해서 저 파악을 해갖고 나한테 보고해 주시고 하면
맞습니다.
알았어요.
맞아요.
저도,
되는 거지.
제가 조금만,
저도 혹시라도 만나면
예.
네.
대표님이 섭섭해 하더라 이 얘기는 하는데
네.
예.
지금은 신경 쓰지 말고 우선 내가 얘기했던 에, 검찰
예.
음, 네.
해체부터 내란 청산부터 하고 어, 그것도 해라. 보훈 정책도 이렇게
음,
그러니까 구십구 퍼센트 거기다 하시되 일
얘기를 해. 예.
네.
퍼센트만 여기다 조치를 좀 해주시라.
예, 그래 우리.